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연구하는 영양N입니다. 오늘은 작지만 강력한 힘을 가진 보라색 보석, 바로 블루베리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눈에 좋은 과일로 이미 유명하지만 사실 블루베리에는 그보다 훨씬 더 놀라운 효능들이 숨겨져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면 블루베리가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우리 몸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처럼 느껴지실 거예요. 첫 번째 효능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. 바로 뛰어난 눈 건강 개선 효과입니다. 블루베리의 보라색을 내는 주성분이 바로 안토시아닌입니다. 이 성분은 망막의 시각작용을 담당하는 로놉신이라는 단백질의 재합성을 촉진합니다. 로놉신이 활성화되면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침침한 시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스마트폰, 컴퓨터 화면을 장시간 보느라 눈이 지쳐있다면 매일 블루베리를 꾸준히 드셔보세요. 시력이 저하되는 것을 막고 야맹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 효능은 뇌기능 향상과 치매 예방입니다. 블루베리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들은 뇌세포의 노화를 막고 신경세포 간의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만듭니다. 특히 플라보노이드와 안토시아닌은 뇌의 혈액순환을 돕고 기억력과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실제로 블루베리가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. 성장기 아이들의 두뇌 발달은 물론 노년층의 치매 예방을 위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. 세 번째 효능은 바로 강력한 항산화 작용입니다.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 외에도 폴리페놀, 베타카로틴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가득합니다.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주범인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. 활성산소가 줄어들면 몸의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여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줍니다. 특히 피부 세포의 노화를 막아 탄력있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 효능은 혈관 건강 개선입니다. 블루베리에 함유된 안토시아닌과 식이섬유는 혈관에 쌓이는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콜레스테롤 수치가 안정되면 동맥경화나 심장병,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효능은 장 건강 개선입니다. 블루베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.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식품이죠. 또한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해 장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쾌적한 장 환경은 면역력 강화로 이어지기 때문에 블루베리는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기여하는 슈퍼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작지만 강력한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 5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눈 건강부터 뇌, 피부, 혈관, 장 건강까지 블루베리는 우리 몸의 다양한 부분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든든한 식품이었네요. 하지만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과다 섭취는 좋지 않겠죠. 하루 20알 이내로 적당히 즐기시면 그 효능을 충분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일상에 블루베리를 더해 건강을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건강하세요.